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대기오염 예보 황지영입니다. 오월이 시작됐습니다. 그럼 먼저 케이웨더에서 분석한 사월 한 달간 평균 미세먼지 농도부터 보시겠습니다. 월간 미세먼지 평균 농도는 경기도가 육십팔 마이크로그램으로 가장 높았고요. 서울은 오십칠로 중간 수준, 전남이 사십삼 마이크로그램으로 가장 낮았습니다. 다음으로 서울 지역의 사월 평균 농도 보면 광진구가 육십사 마이크로그램으로 가장 높았고요. 그 뒤를 이어 관악구와 중랑구, 마포구와 성동구 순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 역시 보통 단계로 사월 한 달간 전국이 보통 단계를 유지했습니다. 현재 미세먼지 현황 보시면 전국 대부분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지만 인천 등 일부 지역은 안개가 소산되는 과정에서 약간 나쁨 단계까지 올랐습니다. 서울 지역도 은평구 팔십일 마이크로그램으로 약간 나쁨 단계 보이고 있고요. 그 밖의 지역은 보통 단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과 내일 내내 전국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 모두 보통 단계를 보이겠지만 오늘 낮 동안에는 안개가 소산되면서 약간 나쁨 단계를 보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는 중서부 지방을 중심으로 약하게 황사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제와 어제 고비 사막과 내몽골 고원에서 황사가 발원했는데 대부분 중국에 영향을 주고 있지만 그 일부가 서풍을 타고 오늘 늦은 밤부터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내일 아침부터는 북서 계열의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면서 황사가 유입되더라도 금방 쓸려 나가겠고요. 때문에 내일 아침부터는 깨끗한 하늘 보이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모두 보통 단계를 보이겠고요. 자외선 지수도 오늘은 보통 단계 보이겠지만 내일은 하늘이 더 맑아지면서 오후에 약간 나쁨 단계까지 오를 것으로 보이니까 주말마다 야외 활동할 때 자외선 차단제 바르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케이웨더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